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에이프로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0.65% 정도 빠지면서 진행 중인데, 아무래도 이제 한 430만 주 정도에 해당하는 신주 상장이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 때문에 이게 좀 빠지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전체적으로 시장 상황이 좋아서 급등을 했었는데 빠르게 차익 매물이나 그런 부분 때문에 오히려 얇은 봉 나오면서 윗꼬리 길게 달면서 5일선이랑 터치를 하면서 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현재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는 사실은 실적 부분이 잘 나오는 기업은 아니고, 특히나 이제 투자 부분에 대해서 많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매출액이야 이제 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영업이익 측면에서 많이 물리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주가에 대해서 상승 모멘텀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1520원 이 가격대에서는 지금 하방지선은 996원으로 잡아놓고 지금 계속적으로 횡보세를 보이고 있는데, 996원까지 터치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빠르게 또 매수가를 들어가는 것도 좀 오버라고 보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어쨌든 간에 이 1696원 부분 상반 부분을 두 번에서 한 세 번 정도까지 터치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밀렸습니다. 근데 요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윗꼬리가 1696원을 터치를 한 뒤에 하락세로 전환이 돼가지고 계속적으로 산봉우리 모양의 이런 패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갔다가 1696원 터치하고 나서 많이 빠질 때는 996원까지 내려갈 때도 있고요. 더 적게 빠질 때는 한 1000원 정도, 아니, 1000원 정도에서 한 1200원 사이까지 빠졌다가 다시 한번 반등 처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번에도 동일하게 1696원 어떠한 이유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상승 처리가 나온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그냥 시장에 대한 반등 처리 부분 그리고 모멘텀 부분 때문에 올라간 건데, 요번에 다시 빠졌다가 이날 서킷 브레이크까지 발동되면서 쭉 빠져버렸다가 다시 한번 반등 처리 올라왔는데, 역시나가 또 이 부분 1696원 부분을 터치하고 나서 빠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기다리십시오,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저 같으면은 한 1000원 정도까지 빠질 때까지는 좀 기다려 보도록, 1000원에서 한 1200원 사이까지 빠질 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차피 어떠한 지금 이슈성도 없고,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금리 인하 시기가 와더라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금리 인하가 오더라도 미국 수출권이나 임상 들어간 거나 임상 부분에 여기 해당이 되죠. 그리고 실적이 받쳐주는 기업들로 바이오 섹터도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HLB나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잘 가죠. HLB는 빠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버텨주면서 이렇게 가고 있고, 이거는 이제 리보세라닙과 칼레미주막에 대한 명확한 어떻게 보면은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의 이유 방향이 있는 거고, 우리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이 조금 희소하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주가가 하방지지선 부분에서 빠지고 있는 모양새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핵심도 부분에서의 가장 매집 물량이 많이 뭉쳐져 있는 부분도 996원에서 1696원이지만 실질적으로는 핵심도 상단 1696원을 돌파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2차적으로는 1900원대에서 2617원대 여기 사이에도 매물대가 한번 형성이 더 돼 있는데, 돌파가 되더라도 기술적 반등에 의해서 올라갈 수 있는 가격대는 한 1900원 정도가 좀 최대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구간에서는 조금 기다리시는 그런 모멘텀이 더 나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내가 돈이 있어서 좀 급하게 들어가고 싶다 하시고 단기 투자로 좀 들어가고 싶다 하시면은 저번에 서킷 브레이크 발동됐던 한 1338원 부분 여기 구간이 있으시잖아요. 여기 구간까지 좀 떨어지고 나서 좀 들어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단기 투자에 대한 모멘텀입니다. 어쨌든 간에 서킷 브레이크가 발송됐을 때 1340원 부분 아래 구간에서 빠지게 되니까, 이 구간에서 빠지니까 빠르게 여기에서 매집 처리가 들어오는 모멘텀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계속적으로 주가를 추가로 올렸는데 다시 한번 또 쭉 빼게 됐을 때는 이 1348원 부근 아래 구간에서 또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추가 매수는 아니고 이제 신규 매수 자리나 뭐 단기 투자 자리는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OBV는 빠지지 않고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계단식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어서 사실 이러니까 제가 에이프로젠 영상을 계속 찍는 건데, 사실 OBV까지 꺾여버렸으면 여러분들 이 주식은 안 됩니다. 이 주식은 뭐 핵심 물량 자체도 나가버렸고, 그리고 뭐 어떤 지금 스케줄이 뚜렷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회사에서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해야 되는데 나온다는 거는 신주 추가 상장에서 12전환 물량이라는 내용만 나오고 있고, 회사가 어떤 방향성에 의해서 지금 임상실험을 하고 있지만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IR 처리도 안 나오는 게도 불구하고 12발행만 해가지고 주식 상장 숫자만 늘리고 있는 판에 우리가 어떻게 이 회사를 합니까 했는데, 그래도 OBV는 계속적으로 상승 처리가 나오고 있고 또 주가에 대한 일정한 패턴은 계속 나오고, 투자자 매매 동향 들어가 보면 외국인도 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뭐 이틀 나가긴 했지만 또 매수세 들어오고 나서 오늘도 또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한 번 정도는 담배꽁초 투자처럼 좀 세게 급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러려면 우리는 안전하게 좀 싸게 사야 되는데, 그러면은 가장 하방 부분이 996원인데 여기까지 내려올 것 같진 않고, 그러면 최대한 서킷 브레이크가 발송됐던 1340원대까지는 내려와 가지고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다 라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코스피하고 코스닥 비차익 매수세가 조금 유입 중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코스닥에서는 비차익 매수세가 좀 유입 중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조금 지수에 대해서 그리고 시장에 대해서 좀 turnaround 되면서 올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금투세 지금 되게 예민하죠. 아무래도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폐지보다는 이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일시적으로 유예 또는 완화가 필요하다는 입장 해가지고 소득 있는 곳에 세금이 있어야 하고 금투세는 거래세를 줄이면서 도입한 대체 입법이라 이것까지 폐지해버리면 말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사실 주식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짜증나죠, 솔직히. 왜냐면 반대로 그러면 투자해가지고 돈 잃어서 손절하면은 거기에서는 세금 뭐 좀 돈 메꿔줄 건가 아니잖아요. 소득이, 그러니까 주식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리스크를 감수해서 투자란 거를 내 돈을 했고 내 돈을 잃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각오하면서 어떻게 보면 주식 투자에 대한 내가 공부를 해서 들어간 기업에 투자를 들어가는 건데, 거기에서 소득이 발생했다고 해가지고 세금을 납부하는데 5천만 원 이상의 금융투자 소득은 20%를 떼버린다고 하니까 5천만 원 벌면은 1,000만 원 갖고 가겠다는 거거든요. 그럼 내가 5천만 원 잃으면 1,000만 원 돌려주나? 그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아무튼 이 지금 당장에는 뭐 폐지 쪽은 민주당 쪽은 아닌 것 같고, 저기 뭐냐 국민의힘 쪽에서는 폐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시니까 잘 좀 하셔서 좋은 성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하반기를 준비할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이번에 8월 달부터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여러분들 신용잔고가 올라가고 있고 특히나 고객 예탁금이 빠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스케줄이 있는 기업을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캐파가 나와 있는 종목을 가져가셔야 정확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하반기 포트폴리오에 포함되어 있는 스케줄이 있고 캐파가 나와 있는 이 8월 달부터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을 먼저 진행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료 받으시면은 거기 보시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이 전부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하반기에는 여러분들 이 네 가지 섹터에서만 도르셔야 될 걸로 보입니다. 첫 번째로는 반도체 섹터에서 소재 부품 쪽이랑 그리고 소재 부품 쪽, 그리고 기판 쪽, 그리고 후공정. 이거는 반도체에 대한 투자를 좀 해보신 분들이거나 반도체 사이클을 그동안에 수십 년 동안의 역사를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지금 장비 쪽은 이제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2차전지 부분에 46파이 배터리 이번 8월 달부터 진행되죠. 전고체 배터리, 원통형 배터리, 전해액 부분, 분리막 부분. 세 번째로는 지금 보고 있는 바이오 섹터의 미국 수출권하고 그리고 임상 들어가면서도 실적 나오는 기업들. 이거는 이제 금리 인하 시기하고 돼 있어서, 그리고 조선 부분에 LNG 부분, 이 섹터 안에서 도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이 섹터 내에서도 top pick 기업으로 가장 빠르게 진행이 되는 그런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8월 달부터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비 정보를 이번에 저희가 100% 무료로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고요. 자료 보내드리고 나서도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까지 해드려가지고 저희가 꼼꼼하게 관리 처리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다들 문자 보내셔서 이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기술적 분석과 세력 평단가 계산, 이거에 많이 요청하시는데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저희가 책이나 USB 통해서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거 같은 경우는 곧 있으면 유료로 전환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이게 비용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것도 비용도 들어가고, 하나는 지금 신청자가 워낙에 많아가지고 수령하시는데 조금 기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무료이실 때 다들 문자 보내주셔서 가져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단기 투자자분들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패턴이나 떨어지는 패턴, 그리고 수급 상황, 그리고 호가 보는 부분, 그리고 이렇게 종목을 보시면 매물대가 쌓여 있는 부분도 다 보실 줄 아셔야 돼요. 단기 투자는요. 그래서 9시부터 10시 사이에 그 급등락이 엄청 심해질 때 그 부분을 잘 잡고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두 번째로는 하반기 포트폴리오 부분, value chain에 어디 연결돼 있는지, capa가 어디에 나와 있는지, 특히나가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자세하게 다 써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셔가지고 다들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뭐 다른 내용은 보내실 거 없고요. 수익이라고 단어 하나만 딱 보내시면은 저희가 알아서 다 정리 처리해가지고 보내드릴 거고요. 만약에 본인께서 좀 골치 아픈 종목이나 그런 게 있으시면은 종목명하고 평단가 보내시면은 그것도 같이 저희가 정리 처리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에는 좀 답답한 행태가 일어나고 있지만 그래도 한 번에 대한 모멘텀은 살아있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관리 처리해가지고 좋은 성과 있으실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